대한민국 대통령이 파면됐습니다. 2025년 4월 4일 오전 11시 22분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인용하며 전원 일치로 즉시 파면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제 그는 대통령이 아닙니다. 그 순간 역사는 또 한 번 뒤집혔습니다. 이로써 윤 전 대통령은 대한민국 역사상 세 번째로 파면된 대통령이라는 불명예를 안게 됐습니다. 첫 번째는 노무현 전 대통령. 하지만 그는 기각됐고 복귀했습니다. 두 번째는 박근혜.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오늘 윤석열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슨 이유로 파면까지 당하게 된 걸까요? 헌재는 명확히 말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2024년 12월 3일 비상계엄을 검토하고 국회 해산을 시도했으며 정치적 반대 세력과 언론을 억압하고 헌법에 보장된 민주질서를 위협했다고 판단했습니다. 국회는 2024년 12월 15일 탄핵소추안을 가결시켰고 그로부터 111일 뒤인 2025년 4월 4일 헌재는 최종적으로 헌법과 법률을 중대하게 위반했다며 그의 권력을 박탈했습니다. 이번 판결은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닙니다. 헌재가 판단한 핵심은 대통령이 국민의 신임을 배반했다는 점, 그리고 민주주의의 근간을 뒤흔들었다는 점이었습니다. 특히 문제된 건 비상계엄 검토 문건과 실행 시도였습니다. 해당 문건에는 언론 통제, SNS 차단, 국회 무력화, 계엄군 배치 등이 계획이 포함돼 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많은 시민들은 말했습니다. 우리가 뽑은 대통령이 맞나? 민주주의가 다시 무너질 뻔했다. 어떤 이는 말합니다. 이건 쿠데타를 시도한 것과 다름없다. 이 모든 사실이 밝혀진 후 헌법재판소는 국민의 이름으로 그를 파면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은 헌정사에 씻을 수 없는 기록으로 남게 됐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일까요? 그를 선택했던 국민은 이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파면은 끝이 아니라 오히려 시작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또 다른 방식으로 권력을 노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또 다른 누군가는 이 혼란을 이용하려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이번 파면 과연 정의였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정치였을까요? 진실은 시간이 밝히겠죠. 하지만 판단은 언제나 당신의 몫입니다.